처지니까. 그래서 자, 매직하면은 딱 달라붙는데 걱정 안 돼?
옆으로 할까요?
매직.
지금보다 나을 거니까.
자, 세없결에서 복구를 하면요, 뿌리 이렇게 지글거리는 뿌리 볼륨 펌 아니면 아이롱으로 뿌리를 안 넣어도요, 고객님 이렇게 살아요. 왠 줄 알아요? 내가 그랬잖아요. 모발을 두껍게 만들라고. 이 두껍게 만들면 힘이 나서 이 잔머리도 이렇게 직선으로 바짝 서요. 어제하고 아래 영상들이 전부 다 이렇게 서가지고 가잖아요. 하루는 그렇게 가야 됩니다. 서더라도. 서는 게 좋아요. 이런 잔머리들이 안 꺾어지고. 힘이 없으니까 자꾸 처지잖아. 힘이 있으면 직각으로 다 섭니다. 그래서 요렇게 나야가라 빠마처럼 지글거리는 빠마 로또로 해서 뿌리 볼륨을 살려놨는데요. 절대 살지가 않는다. 이 머리가 자라나오면서 한 달 딱 뒤면은 어떠한 현상? 더 지저분한 머리가 되고요. 뿌리에서 끝에까지 완전 탄머리처럼 보입니다. 절대 비추천이고요. 인위적으로 얇은 머리, 숱 없는 머리를 볼륨 살린다고 볼륨 펌을 한다고 해서 고객님들 해결이 되지를 않습니다. 파마약 갖다 대는 순간 모발은 얇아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샴푸 몇 번만 하면은 뿌리 볼륨은 어디 가고 더 죽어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본질적으로 모발을 두껍게 만들자. 두껍게 만들면 자연적으로 모발이 광택이 나고 이뻐집니다. 아시겠나요, 여러분? 그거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는데, 자, 세팅했나요? 히피 밑에 히피펌 열로 하는 거 로또로 했어요? 아니면 로또로 했어요? 꼭 열펌을 한 것처럼 좀 다 타버렸네, 그죠? 히피펌. 이 머리 히피펌 안 나옵니다. <laughs> 얇은 모발 히피펌 해봐야 탄머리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돈 주고 10만원이든 20만원이든 내 돈 주고 좀 손상을 좀 일으켜달라 하는 결과물이랑 같다고 했죠, 여러분. 자, 고객님, 예약을 몇 번이나 바꾸면서 급하게 김해점까지 달려오셨는데요. 그만큼 실망시켜드리지 않게 이쁘게 최선을 다해서 복구 오늘 3시간 동안 작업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에서 한번 볼게요. 모지를 끄고 갈게요. 자, 끝머리 다 탔어요. 그리고 히피펌으로 했는데 마치 히피펌은 어디 가고 히피는 뽀글뽀글한 거 아이가, 그죠? 자, 위에가 히피펌처럼 뿌리를 살렸는데요. 뿌리 부분이 살아있나요? 다 폭 죽어가 있어요. 나중에 세없결에서 한 머릿결은 어떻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자,
안에도 한번 좀.
다 갈라졌어. 안에는 뭐 똑같아요. 안에나 겉에나. 색깔은 조금 어둡게 들어갈 겁니다. 그래야지 모발이 더 두꺼워지니까요. 자, 복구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 휴. 제대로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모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아직까지 복구 매직 결 작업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 가까이에서 실장님 한번 볼게요. 자, 어느 정도 고객님한테 일단 보여드리기 전에 화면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직 프레스 작업하지 않은 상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저희 마무리 할게요. 자, 짜자잔 짠짠 머리 한번 보세요. 보이시나요? 자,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끝에까지. 자, 이렇게 보면은 갈색빛 돌죠. 밖에 태양빛을 받으면은 겉에는 이제 도는 게 갈색빛이 돌고요. 실내에서는 약간 이제 검은빛이 도는 느낌인데요. 굉장히 자기 모발색 흡사한 굉장히 자연스러운 색상입니다, 고객님. 일단 한번 만져보세요. 전체적으로. 안쪽에도 아직까지 프레스 작업, 복구 매직 작업은 아직 남겨놓고 있는 상태. 두 가지를 넣었을 때 어때요? 괜찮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모발 자체가 여성스러운 모발이 있어요. 가늘고 부드러운 모발이 있는데 관리를 잘 못했고 또 거기에다가 약간 악성 곱슬기가 타고난 모발은 쉽게 지저분해지기 쉽죠. 근데 이런 관리를 꾸준히 하게 하면은 굉장히 전지현 머리 저리 가라 할 정도로입니다. 자, 마무리 작업하고 이제 마칠게요. 자, 세상에 없는 머릿결입니다. 머리 길이가 길수록 더 이쁘죠? 실크처럼 부드럽게 광택이 많이 나는 게 끝머리까지. 자, 이렇게 가는 모발에 아까 지프라이 같은 모발 일자를 펴도 숱이 작아 보이나요? 숱이 작아 보이진 않아요. 만져보세요. 철렁철렁하게 무게감이 조금 틀릴 거예요. 전체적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괜찮나요? 엉키는 거 오늘은 조금 엉킬 수도 있고 정전기가 좀 부풀어서 날 수도 있는 부분은 이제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안 했기 때문이고 집에서는 제품을 좀 써주세요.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워낙 가는 모발이라서.
네.
자, 건조했을 때는 정전기가 약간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얘만 내요 조금 그건 깎아둘까요? 대충 뭐 다 올라가. 아, 그래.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머리 색깔 너무 이쁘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까이 치면서. 어디 부산에서 하세요? 아, 오늘? 서면에 여기 왔었어요. 서면에 오늘 우리 공사한다고 아무도 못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시오.